좋아요, 구독!
금요일 아침 여덟 시 반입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반 저희 서울경제티비에서 센티멘탈 대 펀더멘탈 하고 있는 거 아시죠? 오늘도 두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센티멘탈로 호텔신라 그리고 펀더멘탈로 솔루엠 이렇게 두 종목입니다. 자, 하나 넘어가 볼까요? 중국 단체 관광의 빗장이 드디어 열리나 봅니다. 어제 관련주들이 아주 폭등을 했는데요. 지금 육 년 만에 지금 관광객이 이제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이런 생각들이 이제 주가에 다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어제 상당히 강하게 들어갔는데 오늘까지도 이어질지 한번 보셔야 될 필요가 있고 장중에도 좀 진폭이 컸습니다만 어찌됐든 강세 마감을 했습니다. 그동안 한한령 뭐 이런 이슈 때문에 중국과의 관계가 조금 소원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 때문에 관련주들이 아주 소외를 받았던 그런 시기가 길었었거든요. 근데 그 길었던 만큼 더 반작용으로 주가가 상당히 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관련해서는 면세점주, 화장품주, 여행 관련주, 카지노 관련주 이런 쪽이 좀 폭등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죠. 저 차트를 뭐 연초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큰 그림은 어떻게 돼 있습니까? 이렇게 쭉 밀려 내려가는 그림이었잖아요. 밀려 내려가다가 어제 하루에 이렇게 번쩍 일어섰습니다. 번쩍 섰는데요. 자, 이 순서로 금년에 수익률이 높은 겁니다. 호텔신라, 파라다이스, 신세계, 롯데관광개발, 어제 상한가 같죠? 하나투어, GKL, 롯데쇼핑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괜찮았다. 아주 상당히 강했다 이런 얘기고, 저희가 최근에 그 이번 월요일이죠. 저희가 신세계 아주 싸고 면세점 쪽에서 칠월부터 인천공항에서 면세점 또 그 확대 개장한다 이런 얘기를 해드리면서 상당히 무시돼 왔다, 천, 천대 받아왔다. 그런데 면세점 쪽에서 좋아질 거다 이런 얘기 했었는데 마침 중국에서 이렇게 뭐 단체 관광객 온다고 하니까 어제 신세계 주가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호텔신라도 당연히 좋았죠. 호텔신라도 지금 투숙객들이 이제 지금 비어가지고 공실률이 그래도 한 이십 퍼센트 내외는 되는 것 같은데 공실률이 이제 꽉 찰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 아무래도 단체 관광객이 오면 호텔신라에 들어갈 가능성은 뭐 그렇게 많지는 않겠지만은 도시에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숙박시설들이 공실률이 없어지다 보면은 이제 호텔신라에도 우리나라 내국인들 수요로 다시 채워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낙수 효과도 기대되고 또 면세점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신라호텔의 면세점 그런 매출도 상당히 올라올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있는 거죠. 롯데관광개발도 마찬가지입니다. 롯데관광개발도 이제 제주도에서 호텔하고 있는 게 이제 투숙객들이 이렇게 많지가 않았었는데 이제 손님들 온다 이런 생각을 하니까 어제 상한가까지 밀어 올렸습니다.
화장품주 보겠습니다. 화장품주. 그러나 제목을 제가 좀 차별적 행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어제 보시면요. 코스메카 코리아, 잉글우드웹 여기 보시죠. 어제 오히려 이 두 주가는 떨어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두 주가는 최근에 중국 관련해서 그 매출 비중보다는 다른 쪽의 지역의 매출이 상당히 좋다. 그래가지고 오히려 차별적으로 올라갔던 주가들이거든요. 그런데 어제는 어떤 날이었습니까? 중국 쪽에서 손님 들어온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중국 쪽에서 조금 관련 없는 거 아니냐 하면서 차익 실현하고 그 유동성이 다른 쪽으로 갔습니다. 다른 쪽으로 가가지고 이제 뭐 한국 콜마나 아모레 퍼시픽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주가들이 많이 들어갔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쪽에서도 오르긴 올랐습니다만 조금 행보는 달랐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제 차트를 보시죠. 어제 차트 지난 칠월 이십육일이 육만 육천육백 원이 최저점이었습니다. 장중에 이렇게 저점을 치고 조금 뭐 기술적으로 반등을 해서 그냥 어느 정도 유지를 하고 있었죠. 이 유지되는 선이 지난 유월 초중순 이 정도 분위기에서 유지되고 있다가 어제 거래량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터졌습니다. 뭐 가지고 있는 분들이 샀다 팔았다를 했을 수도 있고 기관 외국인이 어제는 좀 많이 샀습니다. 기관 외국인이 그동안 거의 무시하고 천대하고 이렇게 하고 있다가 어제 아주 상당한 그 압력으로 지금 사 들어왔습니다. 주가도 보시면 이렇게 양봉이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양봉인데 어제는 사실은 개인들이 회피했던 겁니다. 오늘도 또 회피할 수 있겠죠. 왜? 기관 외국인이 사면 거기다가 여기서 낮게 샀던 개인들의 물량을 높은 가격에 파니까 그동안 좀 고생하신 거에 대한 보답이 좀 있을 수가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하는데 어쨌든 관심은 좀 두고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호텔신라 공매도 잔고를 제가 좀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찾아가지고 거꾸로 해놨는데 이거는 시계열이 반대 방향입니다. 여기가 이제 최근이고요. 최근에 보니까 이백만 주가 넘습니다. 공매도 잔고가 이백만 주가 넘다 이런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환매수 물량이 급격하게 급하게 들어올 수 있다. 왜? 이백만 주가 됐으니까 이 공매를 친 사람들은 내려갈 거를 생각하고 공매를 친 거잖아요. 근데 주가가 오히려 반대로 이렇게 급하게 올랐으니까 어떻습니까? 손해가 막심할 수 있습니다. 손해가 이쪽 오월 말부터 이렇게 공매가 올랐거든요. 아까 주가가 바닥이 어디였습니까? 유월 초중부터 이렇게 바닥권에 있다가 조금 더 밀렸다가 다시 고선에서 있었는데 그동안에 거의 백만 주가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이 백만 주 물량은 빨리 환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장 초반에도 아마도 환매수 물량이 급하게 나올 수 있겠다. 그럼 급하게 환매수가 나오면 어떻습니까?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죠. 그래서 아직도 그 중국 단체 관광 들어오는 그 여진이 오늘까지도 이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밴드 차트를 좀 보시죠. 밴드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지금 이렇게 낮지는 않고 조금 중앙 정도는 와 있죠. 중앙 정도는 와 있는데 그렇다고 높지는 않습니다. 왜? 그동안 이렇게 좀 천대받았잖아요. 무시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많이 내려와 있었는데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그렇지만 조금 쳐다봐야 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얘기를 신세계도 했고 이제는 이제 호텔신라까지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valuation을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조금 여러 가지 주식들, 관련 주식들을 좀 촘촘히 이렇게 넣어왔는데요. 제가 월요일 날 말씀드렸죠. 신세계. 여러분들이 이렇게 무시하고 있었습니다만 사실은 되게 가치주의 영역에 있는 아주 저평가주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면세점이 뭐 상당히 좋아지고 있고 백화점 쪽에서 좀 시원찮은 거를 면세점에서 커버하고 있고 강남 가면 센트럴시티 있잖아요. 거기서 좀 잘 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두 번째는 인천공항이 칠월에 이제 확대 개장을 한, 하고 난, 나면은 거기서 모멘텀이 추가로 더 들어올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제 중국 단체 관광객까지 들어온다고 하니까 여기서 더 모멘텀이 들어올 수 있어서 피이알 육 배밖에 안 됩니다. 육 배 상당히 싸죠. 지금 시장 피이알의 절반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계속적으로 신세계 좋을 수밖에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지케이엘, 롯데쇼핑, 지케이엘이 상대적으로 난, 난 편이네요. 자, 어제는 호텔신라까지 십팔 점 팔 배 피이알. 싸진 않죠? 십팔 점 팔 배. 그렇지만 화장품주 어떻습니까? 이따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장품주 훨씬 높습니다. 그런 걸 생각하면 과거에 면세점주가 그 있었던 피이알 밴드는 여기보다 더 올라갑니다. 한 이십오 배 내외로 아마 형성이 됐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상승 여력이 그 계속 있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고요. 아모레퍼시픽은 사십오 점 육 배네요. 상당히 지금 이익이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valuation은 여전히 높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신세계나 호텔신라 이쪽을 좀 보시면 좋고, 롯데관광개발은 호텔 지어놓고 감가상각이 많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당기순이익도 손, 손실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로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은 이익이 난다고 해도 이 회사는 피이알보다는 피비알로 봐야 되는데 그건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목표 주가 괴리를 봤을 때 호텔신라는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제가 월요일에 강조하고 오늘도 다시 말씀드리는 신세계는 삼십칠 퍼센트네요. 그러니까 조금 주, 주목을 해서 보시면 좋고요. 어제 롯데관광개발이 많이 상한가로 올라갔던 거는 상승 여력을 애널리스트들은 칠십일 퍼센트는 아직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먼저 달려본 거죠. 그래서 오늘은 어제 분위기 상당히 좋았고 오늘까지도 여전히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되는 호텔신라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펀더멘탈이죠. 펀더멘탈 주식 하나 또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몇 번을 반복해서 이제 한 달 단위로 이렇게 말씀드렸던 솔루엠이라는 주식입니다. 어제 주가를 이렇게 보시면은 실적이 나왔습니다만 엇-, 횡보가 좀 엇갈렸습니다. 외국인은 좀 사들어왔는데 기관은 조금 팔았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지금 좋게 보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외국인들이 왜 이 회사를 좋게 보고 있을까요?
유통업체에 가면 이렇게 전자가격 표시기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유통업체들도 지금 계속적으로 빨리 우리한테 먼저 달라 이렇게 이제 오더들을 내리고 있고 유통업체만 들어가는 게 아니더라고. 이제는 병원 가서도 환자 그, 그 정보 표시기 여기에도 들어가고 딴 데도 이제 좀 쓸 수 있다. 의류 매장에서도 좀 쓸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의 성장성을 좀 보는 외국인들이 좀 사들어오는 거 아니겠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비엔케이증권에서 리포트를 냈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시장이 더 성장할 건데 아직도 과소평가됐다 이런 얘기를 한 거고요. ESL 전자가격 표시기 이쪽 부분이 전사 성장을 지금 견인하고 있다. 지금 전자 부분하고 요 아이씨티 부분하고 오 대 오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이쪽이 훨씬 커질 거다. 그 성장세를 좀 봐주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 분기에도 그래서 깜짝 실적이 나왔습니다. 하이투자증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유통업계 도입이 지금 계속적으로 가속화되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설치 요청도 빨라지고 있는데 이게 저, 내, 제 눈을 좀 끌었습니다. 이 시장에서 말이죠. 스팟성 주문, 그러니까 계약으로 해가지고 장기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지금 급하니까 빨리빨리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피비알 지금 상단에 있고 목표 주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호텔신라, 솔루엠 두 종목 말씀드렸습니다.